환경상식 노다지. 유용한 과일 껍질 활용법. 첫 번째, 바나나 껍질로 오래된 가죽을 새 것처럼. 바나나 껍질에 들어있는 칼륨과 왁스 성분이 묵은 때를 닦아내고 탄닌 성분이 가죽에 윤기를 더해줍니다. 두 번째, 귤 먹은 후 귤 껍질은 신발장 탈취제로 변신. 리모넨은 상큼한 향이 있는 천연 성분으로 주로 귤 껍질에 함유되어 있어요. 집안의 잡냄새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세 번째, 전자레인지 청소. 레몬 껍질 하나면 충분합니다. 레몬 껍질의 구연산 성분이 냄새와 기름때를 분해하는 데 효과가 있어요. 레몬을 1에서 2분간 돌린 후 안쪽을 닦아내면 악취와 찌든 때까지 제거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검게 타버린 냄비에는 사과 껍질을 넣고 끓이기. 탄 자국이 눌어붙은 냄비 안에 사과 껍질과 물을 넣고 10분간 끓이면 사과의 유기산 성분들이 탄 부분을 부드럽게 불려줘요. 다 먹은 과일 껍질도 다시 보자. 과일 껍질도 조금만 다르게 보면 환경을 위한 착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오늘부터 함께 실천해봐요.
We can do it.